장애인에게도 태양이 뜬다. 피플퍼스트 화이팅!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과 함께 이 행사를 가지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
차이를 인정할 때, 그리고 서로 존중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.
장애인들이 장시, 자신감 있게 대한민국 사회를 위해서 살아가는 게 멋있었습니다. 장애인도 피플퍼스트 하면서 느낀 점이 문화생활을 당당하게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그 사회자를 하면서 자신감이 많이 생겼던 게 저도 장애인으로서 살아가기 힘들었지만 피플퍼스트를 겸해서 나의 자신을 바뀌었습니다. 장애인도 할 수 있다는 인식을 바뀌었고, 장애인도 헤쳐나올 수 있다고 인식을 바뀌었고, 장애인도 비장애인이랑 견줄 수 없이 사람으로서 동등하게 살아갈 수 있는 희망이 생겼습니다.
People first, 사람이 먼저다. 더불어 함께 사는 세상, 우리가 꿈꾸는 세상입니다. 차별이 아닌 차이를 인정할 때, 그리고 서로 존중할 때 비로소 시작됩니다.
부산 피플퍼스트 너무나도 재밌었고 우리의 축제를 느낄 수 있는 현장이었습니다. 앞으로 쭉 이어지시길 기원하며 부산 피플퍼스트 화이팅!
People first라는 의미를 잘 아시고 아시는 것 같고 잘 하시는 것 같아요. 모두들 people first 화이팅!
푸푸 화이팅!